아, 맞다. 여러분들 뭐 나왔다면서요, 헤어스타일. 그 머리카락 한 가닥? 그 뭐 나왔다는데? 뽀롱이 헤어?
와, 형 되게 준비되어 있는 스트리머다. 언제 코스프레 준비까지 다 해서 왔어.
뭘 더블 클릭하면은 무슨 구독이 돼요, 이 사람들아.
형 근데 살 많이 빠졌다. 턱선이 뚜렷하게 보여.
아직 안 빠졌어요. 체지방이 좀 빠지긴 했어.
꿀샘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체지방.
뾰롱이는 한 가닥이라도 있지. 형님은?
나도 이 새끼야 머리카락 기르면 머리 있다니까. 완전 민둥머리 아니에요. 저 면도해요, 여러분들. 저 패션 대머리, 패션 대머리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완전 다 날라가지 않았다고요. 저기 뭐야, 주호민 씨도 밀잖아요. 똑같아요. 저 아직 다 죽지 않았다고요. 아직 살아있는 애가 있어요. 왜 그러세요, 여러분들. 진짜 어이가 없네. 몇몇 애들 아직 숨 쉬고 있다고. 생매장 시키지 마. 증거 영상 제출합니다, 여러분들. 노돌리 면도 딱 검색하잖아요. 이거 봐봐요, 있어요 아직. 아직 살아있는 애가 있다고요. 머리카락 이거 한 3일 기르면 이렇게 돼. 아직 살아있다고. 물론 이건 작년에 찍은 거기 때문에 이때보다 더 뒤졌을 거야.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끝나. <laughs> 머리카락 여기서 나다가 말아. 그러니까 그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까지 난다는 거야 지금. 아직 앞엔 뒤졌어. 어쩔 수 없지 뭐. 그리고 보면은 좀 신기한 게 뭐냐면은 여기 정수리 쪽이거든요. 정수리 쪽은 좀 약간 허옇죠. 원형 탈모라는 거예요. <laughs> 여기는 왜 그러? 여긴 뒤졌어. 원형 탈모라는 거야. 여기 옆머리카락 <laughs> 봐봐, 봤냐? 야, 봤냐 방금? 여기 좀 있지. 여기 옆머리야, 옆머리. 여기 봐봐, 여기 뭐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왜 그런 거냐고? 여기 죽었거든. 여기는. 여기 뒤졌어. 여기가 죽었다고. 여기가 지금. 어야, 소리 들어봐. 야, 아직 살아있다니까. 지금 나 아직 여기 살아있어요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 그죠? 사각사각 하는 이 소리. 어? 아무튼 있다고. 아무튼 내 머리가 좀 뭐라 하지만 니네 나는 패션 대머리인 거야. 아직 살아있다고.
이동현님 슈퍼채.
님들 요번에 산 그릇이거든요. 이쁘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이제 막 국물 요리하고 면류 이런 거 담으면 이거 되게 이쁘죠. 도자기거든. 이쁘지, 이쁘지.
형이 그거 머리에 쓰면 중국 뱃사공이 쓰는 삽각 코스프레 됐나?
Hi hi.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우, 일찍 들어오셨네. 아, 왔음?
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면 돼. 탈모는 죄가 아냐.
오늘 만약에 사람이 없으면은 노돌리님한테 하드윌 경험을 시켜주고 싶네요. <laughs> 진짜 이 페이지 지옥을 보여주고 싶다 진짜.
그 뭐 가볍게 할 수 있죠, 하드윌.
예. 아, 진짜 가볍게 할 수 있어요?
아이, 뭐 패턴 하나도 모르는데 아, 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진짜 멘붕에 빠지게 할 수도 있어요, 진짜.
아이, 멘붕이라뇨.
<laughs>
여태까지 패턴 몰라가지고 맨땅에 헤딩해가지고 멘붕 한두 번 당해보나. 경험자로서 괜찮습니다, 그 정도는.
아, 오케이.
오늘 뭐 5시에 한번 모이자고 해가지고 오긴 왔는데 오늘 뭐 하는 건가? 아, 맞네, 맞다. 이거 마이크를 꺼놨구나.
말해봐봐. 오늘 왜 모인 거야?
음성어 풀어! <laughs> 원래 윌 간다고 보인 거 아니야?
윌 간다고? 아니야, 학살 윌 못 갈걸?
학살 레벨 되지 않나? 레벨 안 올렸어 아직?
학살 지금 레벨 몇이지? 잠깐만, 근데 지금 학살쿤이 지금 안 들어왔는데? 학살쿤 레벨 230이라고?
235부터 갈 수 있는데?
대타 3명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늘 윌 가는 거야?
대타는 솔직히 필요 없는 게 어차피 저는 윌솔풀이 돼가지고 캐리를 할 수는 있는데.
조용히 하시지 손오공! 대마서!
<laughs>
아니 근데 패턴이 어렵나 윌이? 뭐 알아야 될 게 있나? 연습 모드로 좀 약간 맛만 보면 되지 않나 일단은?
이게 외우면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는데 못 외우면 한 대 맞고 다 맞을 수 있어.
모르면은 다 쳐맞아야 된다고?
한 대 말고 다 쳐맞을 수 있음. 알면 다 피하는데 알면 하나도 못 피해.
네, 못 잡아요.
그러면 연습 모드로 나 좀 경험치 좀 매겨줘. 좀 이따가 연습 모드로 해가지고 나 경험치 한번 매긴 다음에 딱 들어가자고.
아, 그럼 될 것 같긴 하네.
아이 그럼 어벤져스 팟이 아니라 유모 팟이지.
<laughs>
아 그러면 유무 좀 시켜주던지 한번 맛만 보게. 나도 패턴 좀 알아야 되니까.
무슨 아기가 나보다 키가 커.
내가 키가 컸나?
아 근데 만났잖아 나랑.
아 이게 아니 나랑 비슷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이 맞으면은.
아 훨씬 컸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그때 내가 투보형 거 깔창 그거 끼고 있어서 그래. 투보형한테 신발 빌려줬잖아. 깔창이 10cm가 넘어가지고 내가 170 있거든? 그래서 비싸게 보인 걸걸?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지금 논란의 중심에 세 명이 있네 지금.
논란의 중심?
눈남 맞지?
<laughs>
한 명은 과거에 지금은 현재 진영인 한 사람 있고, 누구는 대머리 해명하고 있고.
어허. 어허.
좋네. 사건 사고의 연속인 이 게임 참 재밌어.
와.
아무 일도 안 했는데 뉴스 기사가 같이 떴더라고 내 이름까지.
왜 떴어?
<laughs>
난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뉴스 기사에 헤드라인에 내 이름까지 같이 적혀있더라.
왜 그렇게 된 거야?
일단 비숍은 구해야 되니까 제 지인 비숍 한 명만 데려갈 거예요.
그래도 괜찮죠.
윌이 왜 어려운 보스냐면 한 명이 트롤하면은 다 나머지 파티원이 전부 다 피해를 보는 보스예요.
몰랐지 나는 그거를. 내가 뭐 알았나? 아니 뭐 미리 말이라도 해주지. 지금 류미 나 공부라도 좀 해오고 그럴걸.
아우, 제가 연습시켜주면 돼요. 30살이면 조금 이해가 느릴 수도 있는데.
어허 또 30살 가지고 또 들먹이네 이 사람. 또 시작이네 또.
<laughs>
난 준비 끝났어.
뭘 준비가 끝났어. 패턴 하나도 모른다며.
아니 들어갈 준비는 끝났다고.
<laughs>
들어갈 준비. 아니 보스를 일부러 안 봐요.
아
나는 맨땅에 헤딩해가지고 몸으로 느껴가지고 약간 여태까지 그랬다 보니까. 아 윌부터는 맨땅에 헤딩이 안 돼. 이거 그럼 도핑 안 하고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지?
어차피 우리 템 다 빼도 알아서 잡아주시긴 할 텐데.
<laughs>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려야겠구만.
오케이 오케이. 공부 시작.
여기 맵이 두 개가 있어요. 보라색 맵하고 파란색 맵이 있는데, 근데 지금 체력이 두 개가 있죠.
예. 난 지금 보라색 맵인가?
저 두 개의 체력을 다 까야 돼요. 저 게이지 바까지.
그럼 내가 지금 보라색이니까 지금 까진 거네?
그러니까 저 왼쪽에 이제 노란색으로 게이지가 차죠. 이걸 스페이스를 눌러가지고 다른 차원의 맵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거꾸로 거꾸로 보일러, 거꾸로 보일러.
저거 맞아. P75% 한다. 트리플 피해.
여기서 또 까야 된다고요?
이 게이지를 안 넘어가죠. 지금 체력이.
아, 나 뒤졌어.
저 까도 안 넘어가죠.
왜 죽었어?
장풍 맞았었어요. 이게 정확히 50초에 눈알이, 파란 맵에 눈알이 뜨든 보라 맵에 눈알이 뜨든 그 맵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여기서 잠깐, 눈알이란 무엇일까요? 1페이지에선 입장 후 약 2분 주기로 공간 붕괴가 일어납니다. 이 반대편 방에서는 이 패턴이 나오기 전 가운데에 눈 표시가 뜹니다.
50초 때.
그래서 눈알이 어디서 떴는지 알려줘야 돼. 아니면 난 딴 팀이 죽어.
나 여기
아, 보라맵이다.
어!
<laughs> 쉘로 막았다 이거. 쉘로 막았다. 보라맵이었어.
그리고 여기 이게 뭐가 나오잖아. 이거를 존나 후들기면 반대편에서 meteor 떨어지거든?
그래서 제가 노란색으로 제가 먹으면 이제 보호막이 생겨. 배리어가 가운데로 가. 그러면은 즉사를 막을 수가 있어. 공격 그만. 공격하면 계속 운석 떨어져요. 나 이거
나만 아니면 돼!
그러면은 된 거야 또 이게?
이런 식으로 체력을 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파란 색깔 깐 거고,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보라색 깔 수 있어요. 보라색 피를 깔아놓는.
아, 여기서 또 보라색을 또 까야 되는 거야 이렇게. 뭐야 왜 또 나 순간이동 됐는데?
예. 얘가 강제 이동시킨 거예요. 패턴이에요.
아, 다시 그럼 넘어와서 방금 지나간 건 뭐예요 저거?
텔포가 없어서 딴 세계로 넘어가서 피해야 돼 그냥.
일단은 버텨요. 버티고 이제 50초에 또 눈이 와요.
50초에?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보라의 눈, 보라의 눈, 보라의 눈.
오케이. 제가 때려볼게요. 봐봐. 이제 눈에 존나 떨어져요. 이제 그거를 먹으면 돼. 이제 노란색을 먹고 패턴으로 가면 돼.
아, 이거 먹으라고 보호막 생겼어요.
이제 내가 공격을 안 하면 또 안 떨어져요. 이게 내가 지금 공격을 겁나 하고 있어서 떨어지는 건데 공격을 안 하면 또 안 떨어져. 상대편 맵에. 오야. 오오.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오. <laughs> 예, 이때 죽으면은 패턴이 실패한 거예요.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야? 아.
죽으면 안 돼. 그래서.
죽으면은 저 눈금이 없어져야 되는데 눈금이 안 없어서 얘가 안 죽어.
그럼 이제 또 때리면 되는 거고, 파란색 때리고 보라색 넘어가서 또 보라색 또 피 까고.
예, 또 때리면 돼. 이게 하드로 가면은 게이지가 겁나 안 차요. 노멀이어서 겁나 잘 차는 건 하드로 넘어가면은 이제 게이지가 안 차요. 그래서 진짜 관리 잘해야 돼요.
아,
어려워요. 거기서 말해주실래요?
파란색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거기서 안 알려주면은 저희 세 명은 몰살이에요. 전부 다 죽는 거예요.
난 아닌데, 난 무적기 있는데.
<laughs>
어떻게 피해 이거? 아! 오, 잠깐만 잠깐만, 이제 시작인데? 이제 시작인데? 오. 눈 없어.
이제 곧 올 텐데?
어, 있어 있어 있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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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곧 올 텐데? 오, 예, 예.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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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오, 오.
오케이. 나 죽어요.
아.
제발. <laughs> 지금 때리면 안 돼.
하하. 아, 여기서 때리면은 저쪽 방에서 지금 난리 나는 거야 그러면?
노란색 때리니까. 아니, 아니, 예, 말 난리 나는 거 지금 저 지금 죽을 것 같아. 나 제발 진짜.
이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건가 이제?
<laughs> 예, 예. 안 죽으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가 좀 어려운데 이제 포션도 못 쓰거든, 이 다음 맵부터.
패턴 넘어가기 전에 한 번만 설명을 드릴게요. 바닥이 깨지면은 다리를 맞아야 되고, 만약에 화면이 안 깨져 있으면은 다리를 피하는 거거든요.
네.
일단은 몸으로 겪어보세요. 어차피 말로 하면 모르니까. 여기서 물약 못 먹어요. 그 게이지를 써서야만 물약을 먹을 수 있어요.
아, 여기서 물약을 절대 못 먹어요?
네, 물약 못 먹어요. 게이지 노란색 저게 차가지고 스페이스 누르고 먹어야 돼, 물약을.
아, 씨. 말도 안 되고 어떻게 피해?
그래서 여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게 하드는 더 안 까져요.
이게 한 번 달빛 쓰면은 포션 두 번까지 먹을 수 있거든?
맞아. 자, 이제 패턴 와요.
얘가 두 번까지는
패턴 간단 정리. 평소에는 일반적으로 거미 다리를 피하다가 밑에 바닥이 깨졌을 시엔 거미 다리를 맞아야 살 수 있다.
깨졌다 깨졌다.
자, 이제 바닥 깨졌죠? 이제 저걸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 아, 못 맞았어.
저걸 맞아야 돼요. 안 그러면 즉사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바닥이 안 깨졌죠? 그럼 여기 구석이 있으세요. 그럼 여기는 안전지대. 이게 바닥이 안 깨졌죠?
오.
여기 그대로 계세요. 바닥을 잘 보세요. 깨지면은 맞아야 돼.
위아래 상관없이 그냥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예.
떴다 안 떴다 하거든, 그걸 깨진 게. 세 번만 쥐자고 있으면 돼.
방금은 노돌리님이
이럴 때 바로 오른쪽 넘어가면 뒤지거든 저거 거미줄 때문에.
저 거미줄 즉사.
뭐야?
아, 거미줄 있을 때 여기 있으면 좀 죽어.
알아서 피해야 돼.
그리고 패턴을 못 넘어갔잖아요. 방금 노돌림이 죽어서 그런. 그러니까 이게 한 명도 안 죽고 전원 생존을 해야 돼.
아, 이거 개빡세네 이거.
이거 그리고 윌이 공격하는 패턴도 있는데 윌이 가만히 있는데 그 아래에서 막 움직이고 그러거든? 위에 있는 윌이 움직이는데 밑에 있는 윌이 가만히 있으면 그 반대로 때리는 거인가 그것만 참고하고 있으면 돼.
저게 밑에가 진실이에요. 위에는 허실이고. 거울 밑에 윌이 있잖아요. 저게 진짜예요. 예. 이제 균열, 균열.
이거 지금
구석 가면 죽어요.
거미 거미.
균열 구석 가면 죽어.
구석하면 죽어?
이제 피해야 돼. 이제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이고, 지금 여기 크리스탈이 있는데 있죠. 여기서 전진, 전진, 전진. 그리고
맞아야 돼.
이러면 또 맞아야 되고.
예, 맞는데 여기 앞에 이런 식으로 조금씩 가는 걸로. 여기서 시작한다고 생각해. 맞을 때는 여기 그리고 전진 그리고 또 전진.
크리스탈. 오케이. 전진, 전진.
오케이. 어우, 오, 이거 잘했다. 오케이. 그리고 맞을 때는 만약에 바닥이 깨지면은 딱 이 위치에서 시작하자. 이 위치에서 여기서 전진, 전진, 전진.
이거 다 쳐맞는데 여기 지금? 아, 여기.
어이구, 내가 나도 죽겠다.
아하, 나 하나 남았어.
이것도 진짜
이걸 어떻게 피해야 돼? 점프?
위점, 맨 최고 위점으로 피할 수는 있긴 해요. 타이밍 잘 맞. 잠깐 이제 패턴
왔다 왔다 패턴
이거다,
시작했어요.
왔다.
이거.
맞아야 돼.
맞는 거, 맞는 거, 맞는 거, 맞는 거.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안 돼, 못 맞았어.
아이고, 다 죽었네.
아유. 아이고, 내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 안
네, 맞는
맞아야
보여.
거 여기 피하는 건 여기 크리스탈 하나, 전진, 그리고 또 전진.
돼.
그리고 맞는 건 여기 큰 크리스탈. 여기서 맞고, 맞고 이렇게 전진하는 걸로. 이게 가장 편해요. 크리스탈로 계산하는 게 가장 편해요. 바닥 깨졌다. 그럼 큰 크리스탈 와가지고 맞고, 맞고, 맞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나갑시다. <laughs> 이미 연습시켜줘야 될 상대가 죽었으니 나갑시다.